자, 이천이십일 학년도 경찰대 이 번으로 나온 문제고요. 자, 선생님이랑 한번 볼게요. 자, 보면 지금 여기서 이제 뭐 복잡하게 돼 있는데 사실 복잡할 거 전혀 없고 문제 많이 풀어봤으면 어떻게 유리화해야 될지도 보일 겁니다. 자, 유리화의 기본 컨셉은 뭐냐면 우리가 어떤 무리수가 더해져 있으면 이 무리수에 더해져 있는 것을 반대로 빼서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유리화를 하는 거죠.
네.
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무리수가 두 개가 있으면 어떻게 되냐라고 했을 때 무리수가 몇 개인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. 크게 어떻게 풀마로 만들 수 있을지가 중요한 겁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봤을 때 일 더하기 루트 삼은 플러스고요. 여기서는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지금 아까 이제 설명한 대로 요걸 하나로 보고요. 그 다음에 요걸 하나로 보자는 거지. 괜찮니? 자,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차로 보게 되면 우리는 여기서 곱해줘야 될 게 좀 자명해지죠. 어떻게 곱해주면 돼? 일 더하기 루트 삼에 더하기 루트 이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여기선 재밌는 게 뭐냐면 이렇게 딱 하는 순간 또 눈치챘을지 모르겠지만 여기 있는 요 위에 거랑 모양이 똑같거든요. 그래서 위에 거는 뭐가 되냐면 제, 제곱이 됩니다. 일 플러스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의 전체 제곱이 되는 거예요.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?
네.
자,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합차 공식 한번 해봅시다. 합차 공식 하려면 이, 이 친구랑 이 친구, 그 다음에 이 친구랑 이 친구 이렇게 볼 수 있겠죠? 자, 그럼 제곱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 일 더하기 루트 삼을 제곱하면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이 루트 삼 맞죠?
네.
그 다음에 빼기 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사죠. 사, 사 빼기 이니까 음, 이 플러스 이 루트 삼 이렇게 나오고요. 자, 위에는 세 개짜리 제곱이니까 오랜만이죠. 자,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이에다가 자, 이 루트 삼, 그 다음에 이 루트 육, 그 다음에 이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 이해되니?
아, 네.
음. 괜찮죠? 자, 얘네들은 뭐 지금 당장 앞으로 튀어나올 수 있는 건 없으니까 그냥 둡시다. 자, 그럼 띵띵띵 이렇게 하게 되면 얘는 육이고요. 그러면 육 더하기 이 루트 삼. 근데 이거 쓰지 말고 어차피 여기 이로 나눠지니까 우리 좀 쉽게 가자. 이렇게. 그 다음에 육은 그러면 삼이 되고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이.
음.
요 정도면 괜찮습니까?
네.
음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뭘 해야 돼요? 다시 한번 유리화해야겠죠?
네.
일 마이너스 루트 삼. 근데 일 마이너스 루트 삼 하니까 조금 불편하다. 왜냐면 그럼 음수 나오니까 루트 삼 플러스 일로 생각한 다음에 루트 삼 마이너스 일 곱하는 건 어떻겠어? 자, 루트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한번 갑시다. 자, 그러면 밑에는 어떻게 되고 이제 이가 되겠죠? 이분의 자, 그 다음에 앞에서부터 착착착착 차례대로 한번 가봅시다. 삼 루트 삼이고요. 더하기 삼이고 육, 삼, 십팔이니까 어, 삼 루트 이겠고요. 자, 계산 잘하네. 루트 육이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이고요. 마이너스 루트 삼, 마이너스 루트 육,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죠.
네.
자, 그러면 요거 좀 확실하게 지워봅시다. 얘는 이 루트 이가 될 거고 얘는 없어질 거고요. 루트 육 지워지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얘는 이 루트 삼이 남겠네요.
네.
자, 그 다음에 삼, 삼 지워지니까 나이스죠. 다 지워졌네. 자, 그러면 이건 두 개 더한 거니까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가 남으니까 어, 자, 아, 그쵸. 그래서 지금 x 구한 거죠. x.
네.
x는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가 나옵니다. 자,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 볼게요. x에다가 x 빼기 루트 이와 x 빼기 루트 삼을 곱하래요. 자, 그러면 x는 뭡니까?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가 되는 거고요.
네.
여기는 루트 삼이 되는 거고 루트 이가 되는 거겠죠.
음.
그렇습니까? 자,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어, 뭐 앞에서부터 가면은 삼 더하기 루트 육이겠고 거기다가 루트 이를 곱하게 되면 삼 루트 이 더하기 어, 십이니까 이 루트 삼 이렇게 되나요?
네.
그죠? 삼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삼이니까 어디 있니? 자, 여기 있네요. 자, 이 번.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된다는 겁니다. 할 수 있겠죠?
네.
음.